오늘은요, 오늘 레전드 컨텐츠 할 거예요. 레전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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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텐츠 해야지. 아무도 모르겠지 뭐 할지. 나는 다이아 가는데 동의하는데 우리 팀이 동의를 안 한다니까. MA3 76? 잠깐만, 이거 따라잡을 만하다. 리신 잘하는 법? 리신은 근데 빛나려고 안 하면 기본기에만 충실하면 잘해요. 그리고 리신 기력은 1타가 더 많이 차기 때문에 사실 싸울 때는 예를 들어서 이제 Q, 평평 Q 이렇게 꼭 굳이 2타에 집중하지 않아도 된다. 1타만 쳐도 기력이 많이 찹니다. 2타는 잘 안 차요. Q가 안 맞아요? 롤 접어. 리신 판스가 승률 딴다고? 야, 왜 그래? 와, 이 사람 승률 좋네? 롤 접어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서포터님 잘못 누르셨어요. 서포터님 잘못 누르셨어요. 아니, 브라이어 서포터하는데 세나 밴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. 어스름 늑대님이 입을 열었다. 브라이어 서폿은 조금 그런데 니코 할까요? 잘하시면 하셔도 된다고요? 야, 혹하지 마. 그런 거에 브라이어 서폿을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.
전사의 협곡에 오신 퍼스트 블러드.
가보자. What?
적 더블 킬.
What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걸 못 잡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궁이 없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믿을맨이 없어. 믿을맨이 나밖에 없어. 나를 믿어. 좋은데? 궁 없네? 못 쓰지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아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빛으로! 가자. 아, 이거 니코 있어서 다이브 했어야 되는데. 언제 와! 하루 종일 집에 있어, 하루 종일! 미치겠네. 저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뭐 산 건데, 기다려서. 너 뭐 샀어? 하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오? 오히려 좋은데?
적을 처치.
아, 맞아. 근데 브라이어 서폿이었으면 졌을 것 같아. 그렇네. 그렇게 생각하니까 니코 잘하네.
학살 중입니다.
오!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내가 저 배리어는 뺏겨놨어. 여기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라고 와라고 와라고! 와 진짜. 와 아니 핑을 야 여기서부터 찍는데 어떻게 안 올 수가 있냐 얘들아. 나 테스트하는 거지 지금. 이 새끼 어디까지 되나 지금 테스트하는 거지. 야소도 근데 충분히 잡긴 하거든요 이거. 여기서 추궁 good.
전장의 지배자.
타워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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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타로 말자 팬티가 벗겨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뭘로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근데 고점은 아니야. 나 50을 좀 잘해. 아 오늘 좋은데? 오늘 폼 좋다잉? 오늘 괜찮다잉? 만나서 반갑지 않았고 다신 만나지 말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진짜 적당히 해야지. 어떻게 매판이래 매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 어떻게 전라인이 근데 이러지? 정글 돌고 있으면은 항상 처음 집 갈 때 한 5대 0이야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와우 와우. 투패형? 투패형이 뭐야? 아 투패형! 술 마셨구나. 말을 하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까비. 아니 진짜 람머띠띠는 근데 성난하네. 닉네임 지존도적? 비상. 풀 빠지겠다. 오! 이걸? 아니 이 사람 신인가?
퍼스트 블러드.
아 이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원딜이 어렵나 근데? 아 라인 너무 많은데. 센스 너무 없으시다. 뭐야? 힐이랑 풀이랑 다 있네? 미안. 안 쓰고 죽었을 줄 몰랐지 멍청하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니까 제발 라인 큰데 오지 좀 말지. 아니, 난 bottom의 마음 이제 알았네. 근데 이건 정글도 억울할 만한 게 no spell이라고 구라 두 번 쳐가지고. 맞아줘? 맞아줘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사라님이 근데 왜 이렇게 백핑 찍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내가 맞아줄라 했는데 끊기면 안 가버려야지. 백핑 찍지 말라고 쓰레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정글보다 원딜을 더 잘하는 것 같지?
실제로 원딜을 더 잘하긴 합니다. 아, 람머스라 쳐줘야 돼. 쓰레기야. 너 닉네임 no ganking 정글 달고 지금 람머스 혼자 용치기 하고 싶어 진짜? 나도 집 가고 싶어. 나도 돈 개 많아. 정글 감수성 개없다 진짜 이 사람. 아, 진짜 지기삐? 실수 허락받고 먹으라고 니. 헤드샷. 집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나 상호 오빠 결혼식 뒤풀이에서도 나탈리랑 김영희가 나한테 정글 재능 없다고, 너는 원딜을 해야 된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악물고 아니요? 저 정글 할 건데요? 저 정글 재능충인데요? 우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걸? 딜 열심히 했는데 근데?
제압되었습니다.
나 딜 할 만큼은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,
다 잡아! 다 잡아! 다 잡아!
triple kill.
GG. 쉽다. 아니, 원딜이 어렵나? 11호님은 가위바위보부터 배우긴 해야겠다. 이거 캐틀 보고 11호는 진짜 이건 아니지. 리신 한판, 원딜 한판, 뭐 황베리. 리신도 이겨요. 오늘 나 리신 이기긴 했어.